봄바람 휘날리 벚꽃이 휘날리는 4월의 크리스마스에 쏘이가 쏜다! 공짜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코하이요, 코잇컴TV의 요정 쏘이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봄이 찾아오면서 날씨도 따뜻해지고 정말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어지는데요. 코로나가 계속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답답하고 또한 컴퓨터를 좋아하시는 코딩님들은 그래픽카드 때문에 더 답답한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드리기 위한 쏘이가 쏜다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박수! 짜잔! 쏘이가 쏜다! 4월에 산타 쏘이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8만원 상당의 키보드와 마우스 세트입니다. 대박! 오늘 영상 중간중간 나오는 퀴즈의 정답과 함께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 중 6분을 추첨할 예정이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구독 정보 공개도 당연히 해주셔야겠죠? 그러면 오늘 준비한 선물의 자세한 정보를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먼저 키보드는 콕스 CK104 키보드인데요. 가성비 끝판왕 기계식 키보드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타건감이 굉장히 좋기로 유명한 데이트론사의 청축 스위치를 사용했고요. 통울림을 방지하는 흡음재와 stabilizer 기본 윤활 작업을 통해 기성품이지만 커스텀 키보드들의 구성을 갖춘 어마어마한 제품입니다. 또한 투톤 컬러의 이중사출 ABS 키캡과 깔끔한 seamless 각인으로 높은 LED 투과율을 보장하고요. 화이트 LED가 이중사출 키캡 각인 사이사이에 발광되어서 깔끔함을 더해주고 하단에는 은은한 RGB바를 추가해 감성까지 더한 완벽한 제품입니다. RGB바는 총 7가지의 다양한 모드 변경이 가능하고요. 필요에 따라 LED를 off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무한 동심력으로 게이밍에 아주 적합한 것은 물론이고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목에 무리가 없도록 스텝스 컬처 2가 적용되었습니다. 키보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코쌤의 꿀지방 키보드 편을 참고해주시면 아주 아주 쉽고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레드 그레이와 블랙 그레이로 각각 3개씩 준비했고요. 색상은 따로 선택할 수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쯤에서 첫 번째 문제! 코잇컴만의 가성비 브랜드 PC 이름은? 힌트는 코퓨터.
삐! 키보드와 함께 세트로 구성된 마우스는 콕스사의 CM98, CM99입니다. 두 제품 모두 픽스아트 PWM3325 센서를 탑재해서 최대 10,000 DPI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유명한 후원호 스위치를 탑재해서 약 1000만의 클릭까지 버틸 수 있는 뛰어난 내구성까지 가지고 있는 좋은 제품이고요. RGB 감성 또한 잊지 않고 추가되어 있으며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 LED나 DPI 등 상세 설정도 가능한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Plug and play를 지원하는 USB 인터페이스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노이즈 필터를 채택해서 불필요한 신호를 줄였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뛰어난 내구성의 테프론 피트가 적용되어서 완벽한 슬라이딩과 브레이킹을 구현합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했고요. CM98은 비대칭 오른손잡이용 마우스, CM99는 양손 모두 사용 가능한 대칭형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4월에 산타 쏘이가 준비한 선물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우스도 정말 좋은 제품이지만 키보드 제품이 진짜 대박 상품인 것 같은데요. 대박! 흡음재부터 stabilizer 윤활까지 되어 있다니 확실히 콕스가 소비자들의 니즈가 무엇인지 굉장히 잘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RGB바에 7가지의 모드와 on off 기능도 있어서 많은 분들의 취향을 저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투톤 컬러까지 더해져서 외관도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두 번째 문제, 코잇컴을 추천해주는 BJ는? 코잇컴 사이트 가장 위에 땡땡땡가 추천한다 아이가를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시겠죠? 삐! 쏘이가 쏜다! 오늘 준비한 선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퀴즈의 정답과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6분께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구독 정보를 공개로 설정해 주셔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응모 기간은 영상이 올라온 지금부터 4월 26일 월요일 오전 10시까지고요. 당첨자 발표는 4월 26일 오후 2시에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저희 코잇컴을 사칭하여 이벤트 당첨 관련 피싱 메일이 많이 생겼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당첨자 명단은 커뮤니티에 공지해드리기 때문에 메일을 받으셨다면 커뮤니티를 꼭 먼저 확인해주세요. 당첨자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는데 당첨되었다는 메일을 받으셨다면 피싱 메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개인정보 제공은 물론이고 메일에 있는 링크도 함부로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코잇컴은 제품 수령을 위한 정보 외에 주민등록번호, 특정 계정의 아이디, 비밀번호 등은 절대로 물어보지 않습니다. 의심되는 메일을 받게 된다면 꼭 코잇컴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거나 코잇컴 공식 사이트를 통해 문의 주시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쏘이는 우리 코둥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소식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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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꼭 눌러주세요.